할렐루야. 벌써 2018년도도 전반기가 다 끝나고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돌이켜보면 1월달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순식간에 전반기가 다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맥추감사주일은 첫 수확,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지난 6개월 동안 가장 기뻤던 일이 무엇일까? 가장 슬펐던 일이 무엇일까? 보람 있었던 일이 무엇일까? 힘들었던 일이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인도와 사랑의 손길이 담겨 있는 줄로 믿고 하나님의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제 남은 6개월 동안도 어떻게 달려갈 것인가? 2018년도 남은 기간을 어떻게 달려갈 것인가를 새롭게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심야 기도의 시간마다 주님을 세 번 크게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그냥 부를 수도 있지만은 그냥 부를 때는 별로 큰 느낌이 다가오지 않다가도 주님의 이름을 간절하게 통성으로 부르며 기도할 때는 느낌이 달라지게 됩니다. 나의 문제를 내어놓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때로는 뜨거워지고 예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을 느끼게 되고 용기가 생기고 기쁨이 생기고 평화가 올라오고 문제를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이름을 부르더라도 평범하게 부르는 것과 간절하게 믿음을 담아서 부르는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두 가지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치유해 주신 사건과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회복받은 사건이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의 사건이 야이로의 딸을 치유해 주신 사건의 가운데 끼어 있어서 전체 구조는 마치 샌드위치처럼 본문 두 개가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비슷한 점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는 주요한 인물이 모두가 여성이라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딸도 여성인 것이고 12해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도 바로 여성이었습니다. 또한 비슷한 점은 12이라는 숫자가 의미 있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딸도 12살 소녀였고 12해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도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았다고 하면서 12이라는 숫자가 의미 있게 공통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공통점은 두 사람 다 치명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이로의 딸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12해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은 여러 병원을 찾았지만은 자기 병을 치료하지 못하고 점점 더 중하여 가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두 사람 다 최악의 상황으로 내몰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통점이 있다면 두 사람 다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것이죠. 회당장 야이로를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물론 나오는 방식이 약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딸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간접적으로 문제를 가지고 나온 사람이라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은 바로 자기 자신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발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회당장은 나름대로 회당을 책임지는 지도자였습니다. 자신의 체면을 다 내려놓고 자존심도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게 하소서. 회당장 마음속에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 믿음이 성숙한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를 예수님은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손을 얹어 주옵소서, 그러면 내 딸이 낫겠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12해 혈루증 앓던 여인도 어떠했습니까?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예수님께 나올 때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어서 그 틈새에 끼어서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면서 필사적으로 예수님 가까이 가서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대게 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댄 이유는 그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절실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침내 그 혈류 근원이 마르게 되고 자신의 병이 치유된 것을 자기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보시고 이 여인을 찾게 됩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럴 때 이 여인이 두려워 떨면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게 되지 않습니까? 야이로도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고 이 여인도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간절하고 절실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높여주시고 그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이었겠습니까? 훈련받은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던 훈련된 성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자신의 절박한 문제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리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그것도 간절하게 절실하게 예수님께 믿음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간절하게 의지하는 마음, 이 믿음이 이 여인을 병으로부터 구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초점은 마치 혈루증으로 12해를 앓았던 여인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세세하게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은 12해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의 사건이 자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 사건 이후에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 여인의 사건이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는 것일까? 맨 처음에는 야이로의 딸을 살려달라는 이 야이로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예수님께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혈루증 앓던 여인의 이야기를 자세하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여인의 믿음을 예수님은 특별히 칭찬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믿음을 발판으로 해서 궁극적으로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으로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올라가도록 이끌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의 가장 초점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회복시켜주는 가운데 가던 길이 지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야이로의 딸이 그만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 당신의 딸이 죽었으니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딸의 죽음으로 모든 것은 끝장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그래도 살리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살아있을 때 그래도 잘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딸이 그만 죽고 말았어요. 이 딸을 살리려고 회당장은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딸이 그만 죽고 말았어요. 예수님이 시간을 지체하는 사이에 그만 죽고 말았어요. 이제는 아무 소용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딸이 죽고 모든 것이 끝났으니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회당장의 집에 갈 필요도 없어요. 주변 사람들이 이제 회당장에 와서 이제 그만두어라, 모든 것이 끝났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당연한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살아있으면 그래도 살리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딸이 죽었으니 아무 소용이 없고 모든 희망은 사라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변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늘 36절에 보니 곁에서 들으셨다, 곁에서 들으셨다, 이렇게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곁에서 들으셨다는 이 말씀을 원어의 정확한 뜻을 살펴보니 지나가는 말을 곁에서 들으셨다는 의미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곁에서 들려지는 말을 거부하셨다는 의미가 바로 이 뜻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 들려지는 말, 예수님이 거부하셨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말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말을 배척하고 묵살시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당장에게 도리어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세상에 살면서 어떠한 절망이 밀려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너의 딸이 죽었을지라도, 절망감이 밀려올지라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회당장의 집으로 갑니다. 가보니 역시 슬픔에 잠겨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떠들며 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합니다.
잔다는 것은 아직도 희망이 있다는 것이죠. 주변 사람들은 아이가 죽었으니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니다, 이 아이는 잔다, 아직도 희망이 있다. 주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의 말, 세상 사람들의 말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배척하고 묵살시켜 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회당장의 집에 들어가서 믿음을 가지지 못한 자들을 다 밖으로 내어 쫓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한 사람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회당장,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가진 자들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하시 않습니까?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달리다굼. 그러자 소녀가 곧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두 가지를 붙잡아야 합니다. 첫째는 모든 인생의 문제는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작아도 괜찮습니다. 문제가 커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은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루지 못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야이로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인이 뒤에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떨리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잡지 않았습니까? 나 혼자 결정하고 나 혼자 낙심하고 나 혼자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어요. 자기 힘으로 헤쳐나갈 수 없는 문제였어요. 죽어가는 사람이었고 점점 더 악해져가는 상황이었어요. 최악의 상황, 절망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실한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가지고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유달리 믿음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야이로와 열두의 혈중 여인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니었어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왔던 거예요. 예수님, 그 위에 손을 얹어주시자 그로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야이로의 요청이었어요. 그리고 이 여인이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나을 줄로 생각함이로라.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어요.
예수님이 열두의 혈증 앓던 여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여인의 믿음을 예수님은 칭찬하시고 그 믿음 때문에 회복이 받고 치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걸음 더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서 더 한 걸음 더 성숙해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무엇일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까지 가야 합니다. 회당장의 딸이 죽지 않았습니까? 주변 사람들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쓸데없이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라. 그러나 예수님은 이 주변의 모든 말을 단호하게 거부하십니다. 이것은 세상의 언어, 세상의 말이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것이 주님의 요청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모든 두려움 물리치고 믿기만 하라. 심지어는 죽음이 찾아올지라도, 죽음과 같은 두려움의 절망이 우리 가운데 밀려올지라도, 우리가 넘어설 수 없는 어둠의 세력이 우리의 삶을 엄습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어떤 상황이 찾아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달리다굼의 음성을 들은 자가 누구입니까? 달리다굼의 음성을 들은 자가 누구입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믿기만 하는 심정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붙잡은 자가 달리다굼의 음성을 듣고 일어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인생의 무거운 짐, 걱정, 근심이 여러분의 삶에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희망을 가지고 달리다굼의 응답의 역사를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열둘이라는 숫자가 의미 있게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열둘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12지파를 가리키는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상태가 열두의 혈루증 앓던 여인처럼 절망 가운데 점점 더 심하여져가는 병자의 모습, 죽어가는 아이처럼 점점 더 생명력을 상실하고 죽어가는 것이 이스라엘의 상태였다. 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회복의 길이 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가 박해가 있고 모함이 있었죠. 거대한 로마 제국 앞에 작고 연약한 공동체였어요.
로마의 당국이 핍박할 때 수많은 순교의 피가 있었어요. 두려워하고 믿기만 하라. 어떤 상황, 절망, 시련이 밀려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달리다굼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일까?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민족 위에 달리다굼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더 굳건히 가지는 것입니다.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2018년도 후반기를 어떻게 달려갈 것인가? 내 앞에 산적한 여러 문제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을 붙잡고 앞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달리다굼에 새롭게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요, 지난주 한국과 독일 월드컵 경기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 그날 저는 전반전을 봤어요. 전반전 보니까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후반전에 분명히 두 골 이상을 먹을 것 같더라고요. 관례상 전력 비교를 해보니. 그래서 밤새워 보았자 속만 상하고 새벽기도 못 나가고 잠이나 자자 이러고 잠을 잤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확인해 보니까 한국팀 그 밑에 E자가 쓰여져 있길래, 야, 이거 뉴스가 잘못 나왔구나. E자가 독일 쪽에 있고 영자가 한국 쪽에 있어야 되는데 E자가 왜 한국 쪽에 있지? 그래가지고 확인을 몇 개 해보니까 진짜 한국이 이겼더라고요. 세상에 기적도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여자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남자분들 축구 좋아하니까 기적 중에 기적이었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독일이 세계 챔피언이었어요. 축구 세계 랭킹 1위, 전 월드컵 대회 전대회 우승국 독일. 월드컵을 가장 많이 우승한 나라 중에 하나가 브라질과 독일이었어요. 한국이 독일에 2대 0으로 이길 확률이 독일에 7대 0으로 질 확률보다 낮았어요. 차라리 독일이 7대 0으로 이기지 어떻게 한국이 2대 0으로 이기나, 이런 상황이었어요. 중국에서는요, 독일이 분명히 이긴다고 해서 도박사들이 독일 쪽으로 돈을 왕창 걸었는데 한국이 이기는 바람에 쫄딱 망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래요.
독일이 한국에 져서 예선 탈락한 것이 80년 만의 일이래요. 제 선배 목사님이 독일한테 한국이 3대 0으로 진다고 했대요. 그랬더니 후배 목사 하나가 2대 0으로 한국이 이긴다고 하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객관적으로 그래도 내가 목사지만은 축구를 좀 들여다봤는데 3대 0이 정상적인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목사가 2대 0으로 믿음으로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팥빙수 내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2대 0으로 이기고 나서 그분이 얼마나 큰 소리 치는지, 그래도 이기니까 기분은 좋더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 경기를 보면서 느낀 것이 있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전반 후반 다 끝났어요. 마지막 추가 시간에 두 골이 들어갈 줄 어떻게 알았어요? 손흥민 선수가 마지막 달려갈 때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나나. 마지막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 달려가라. 세상 사람도 운동하는 사람도 그렇게 하는데 예수를 믿는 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어떤 상황, 어떤 시련이 밀려올지라도 끝까지 희망을 가지지 말고 믿음을 지켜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을 붙잡고 달리다굼의 응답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